뭐 먹는 것 같은데? 저러면 돼요, 안 돼요? 어? 어, 전 세계가 고요한 느낌이 들어. 코로나 언제 끝날까요?
아, 코로나 꿈이었으면 좋겠어. 내가 취했다는 편견은 버려.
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 뭐지 뭐이.
잡아, 간대 잡아.
요즘 너는
나 버리고 화장실 갔다?
나는 화장실도 찍으러 가지.
하드 하드. 저희는 완전 무장을 하고 조깅하러 갑니다. 오늘도 난 마스크 두 개. 지금 머리에도 코로나 닿을까봐 딱 묶었어, 나는. <laughs> 무서워.
유영이는 철거.
쩔거지.
얼마 만에 이렇게 산책하시는 거죠?
아, 그리고 저번에 한번 나와서 찍었어요. 그 슈퍼 가는 거. 락다운 이후에 두 번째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떤?
통쾌한데 공기를 맛볼 수가 없네요. 마스크 안 했어. 그러면 안 돼.
응. 지금 마스크를.
멀리 떨어져 있어, 떨어져 있어. 왜냐면요, 마스크를 걸린 사람이 안 하는 게 문제거든요. 우리가 막는다고 앞에서 걸린 사람이 마스크를 안 했다. 그럼 마스크를 써도 걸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돼. 이렇게 차들도 거의 없을 정도로 한산해요. 운동하긴 되게 좋은 장소에서 우리가 살고 있었네? 이제 알았어요. 와, 사람 진짜 많다. 다들 진짜 얼마나 지긋지긋하겠어요. 근데 여기라고 다 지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우리나라보다 법이 엄격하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마스크를 안 쓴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마스크 안 쓰면 벌금이거든요. 저봐 저봐 저기도 없어. 안 했어. 아니, 마스크를 안 하면 저처럼 두 개나 쓴 사람은 뭐가 됩니까?
저기 똑같은 데 있잖아. 밤이 되면은 저 똑같은 데가 되게 어두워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사람들이 돗자리를 <laughs> 깔고 뿔이 그렇게 뽀뽀를 하고 있어.
아, 그걸 찍어야 되는데 말이죠. 부지런한 리더 언니는 사 일째 지금 이렇게 조깅을 나와서 하고 있어요.
오늘 오일차, 오일차입니다.
아, 오 일차요?
오일차, 오일차. 아, 발음도 안 돼.
저희가 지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굳어가 혀도 굳었어요. <laughs> 가볍게 여겨주시고.
선생님, 자세가 많이 굳으셨네요.
네네네. 많이 굳었죠? 제 이제 요가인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그 와중에 하늘이 너무 예뻐. 오, 잘 나와.
언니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뭐가?
<laughs> 응.
뭐가?
나는 몰라.
이 자식. 음란마귀가 씌었어.
어, 음란마귀라니요? 무슨 생각하신 거예요?
아니, 코코넛?
<laughs> 대박이다.
하늘 진짜 예쁘죠?
어.
우리가 이런 데서 살고 있었는데 운동을 정말 안 나왔죠. 자, 유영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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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에프의 한 장면처럼 뛰어! 어, 야, 씨에프 같아.
아, 죄송한데 저 운동 다 한 것 같아요. 모든 의자들이 밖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X가 쳐 있어요. 뭐 먹는 것 같은데? 배달하는 그랩푸드나 그런 사람들은 밖에서 먹어도 된대.
응.
저 옷 입은 게 어디서 딱 일하는 사람들 같네. 노동자들은 딱히 밥 먹을 데가 없잖아. 독립적인 장소에서 먹는 건가? 그래서 <laughs> 강 한가운데서? 아니 근데 진짜 한국이나 여기나 배달하시는 분들은 직업을 잃지는 않았지만 진짜 고생을 하시는 것 같아. 위험을 감수하고 하는 거니까.
그치.
가끔 저희 집에도 음식 배달 오면 그렇게 애잔해요. 뭔가 마음이.
왜 가끔 가다가 한국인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또 배달 오시면서 <laughs> 수수하시고. 와.
나 저런 데서 살고 싶어. 아, 근데 하늘이 너무 예쁜데?
운동을 하기보단 경치 구경하러 왔어요. <laughs> 음, 기분이 좋아요. 우리 리더 언니가 하늘을 보고 기분이 좋아요. 저희 지금 사색을 즐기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아련아련. 저러면 돼요, 안 돼요? 어? 저러면 돼요, 안 돼요? 외로운 사람들 앞에서 불법이기도 하고, 어? 굉장히 착한 친구들이 안전거리를 제대로 유지를 했어요. 어? 어? 너무 귀엽다. 아니, 간격이 정확해. <laughs> 너무 가까워서 한눈에 들어오질 않아. 되게 우아하게 몸을 풀고 계시네요. 아, 간지러워. 모기한테 엄청 뜯기는 기분이야. 이게 그 느낌인 거잖아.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그냥 한강 와서 우와 하면서 사진 찍고 있어. 힐링은 되네요. 불빛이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너무 전 세계가 고요한 느낌이 들어. 코로나 언제 끝날까요? 이게 우리나라 내가 있는 곳이 잠잠하다고 안전하고 좋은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죽어야지 될 텐데 빨리 해방됐으면 좋겠네요, 코로나에서. 그래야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친구들도 만나고 하지. 보고 싶다! 예쁘다. 지금 되돌아가는 길인데 너무 힘들어. 우리 택시 타고 싶어. 땡전 한 푼 없다, 근데.
이게 밖에서 운동할 때 좋은 점이야. 런닝머신은 바로 끝낼 수 있지만 여기는 끝내고 싶어도 끝낼 수 없어.
집에 가야 끝나.
지금 보면 여기 지나가는 굉장히 몸 좋은 아저씨들이 많아요.
지금 언니가 요즘에 왜 이렇게 자꾸 나오나 했는데 지금 찜콩해 놓은 사람이 하나 있어요. 어.
아까 지나가면서 만났는데 지금 또 안 지나가나?
그 오빠 어디 갔어요? 빨리 나와요. 좋은 말로 할 때 나와라. <laughs> 그분은 진짜 노림수가 있어요. 언니가 좋다는 그 아저씨 왔는데 지금 이러면서 왔다? 근육과시.
손까지는 올리지 않았는데 저 뉘앙스가 확실했습니다.
언니 안 볼 때 손 올린 거 내가 봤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
어. <laughs> 그거 뭐야? 이랬는데.
내 눈에서 레이저가 나와서 그랬나 봐.
아, 근데 언니가 눈을 깔았을 때 했어요. 내가 봤지.
아, 그.
근데 나는 못 꼬셨어. 내 취향은 아니야.
넌 별로였어? 왜?
어.
키도 크고 몸도 좋은데 운동을 맨날 한다는 게 얼마나 멋져요. 바람은 부는데 이걸 막아가지고 전혀 상쾌하지 않아. 잠깐 진짜 이렇게 하더라? 그럼 진짜 시원하다.
근데 나 무서워서 저것도 못한다. 난 쫄보라. 난 지금 안경도 쓰고 싶잖아. 지금 내 눈 아래를 타고 코로나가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면은 경각심이 제대로 박혀있죠. 집에 가자마자 샤워할 거야. 뜨거운 물로 쉬, 코로나 씻기.
지금 집에서 나온 지 한 시간 됐거든? 지금 집에 돌아가려면 삼십 분 남았어.
아직도 사십 분이야? 아까부터 사십 분이라고 했잖아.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지금?
아예 발음이 안 좋아서 그래. 삼십 분, 삼십 분이라고.
아, 삼십 분?
삼십
언니 때릴 뻔했어요. 지금 눈에 먼지 들어가고 콧물도 닦고 싶고 아무것도 만질 수가 없어. 무서워서 얼굴에 손을 댈 수가 없다고.
분. 가라고.
너무 냉정해. 언니가 자꾸 다 왔다고 하는데 다 왔다 그러면 오 분이 줄어있고 다 왔다 그러면 오 분이 줄어있다? 다 왔다 그래서 진짜 다 왔어 이랬는데 십 분 남았대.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 나 못 밟아.
언니 한 번만 더 해주라.
나 지금 눈물 고였어.
아, 용이 된 것 봐, 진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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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여기 일단은.
아니 너무 너무. 아, 나 놓는 건 내가 할게.
아니 자극하지 마!
무서워. 이제 죽었겠지?
아, 아직 안 죽었을 것 같아.
그냥 쳐.
죽었겠지? 이게 뭐야?
저희 너무 심심해서 지금 집에서 노래방 하고 있어요.
인생도 버릴 수 있냐고. 며칠 사이에 널 달래고 집에
박수희. 이것은 리더 언니가 제가 좋아하는 노래. 나만 홀로 느낀 황홀함일까. 내가 좋아하는 노래가 뭐가 있더라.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너무 슬퍼, 가사가. 그렇지만 나는 울지 않지. 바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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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사람을 사랑해줘요. 그리워서 한 잔, 생각나서 한 잔. 왜 안 나오냐?
난 지금처럼만 영원하고 싶다.
말이 되니? 말이 안 되지. 꿈이었으면 좋겠어. 아, 코로나 꿈이었으면 좋겠어. 내가 취했다는 편견은 버려. 사실은 내 기억을 못할 것 같아서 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지. 추천곡 받아요. 추천곡 받는데 지금 아무 말도 안 하지. 아무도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지. 지금 다 들어가서 자지. 어, 저, 응. 뒤졌다.
Painful, inflammatory antibacterial lozenges.
광고 뭐야? 이거 진짜 슬픈 노래인 거 알지? 갑자기 엄마 보고 싶어. 아유, 너무 무서워. 버려지고 찢겨 남루와 영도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난 꿈이 있어요. 나 엄마 보고 싶어. 엄마, 나 엄마 안 본 지 너무 오래됐잖아. 헛된 꿈은 독이라 끝이 정해. 세상 끝이 어딨어? 끝이 어디 정해져 있어. 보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중에 우리 엄마가 제일 보고 싶은데. 아무리 가사가 왜 이렇게 슬퍼. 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가. 보고 싶다. 엄마 보고 아빠. 나 엄마 아빠 남자친구 보고 싶어. 우리 오빠도 보고 싶어. 오빠가 남자친구 다 하면 서운하겠지. 엄마 아빠 오빠 보고 싶어. 내 미래 남자친구도 보고 싶어.
명곡이다. 지렸다, 씨. 어떻게 있니? 덮이는 거지 잊히는 건 아니야. 어쨌든 너무 슬퍼. 덮이든 잊히든 슬픈 거 아니냐?
Does your vacuum one hundred eighty-five watts of powerful suction?
이젠 괜찮니? 그 마무리가 마무리가 되긴 되냐? 고작 이별. 이별이 왜 고작이야? 참 어려웠어. 쉬운 게 어딨냐?
잘 지낸다고 전해 들었어.
이거 구라야 구라. 굳이 내게 전하더라. 나 이런 짓은 안 한다 진짜. 좋으니 그 사람 솔직히 견디기 어려워. 아프다 행복해져. 끝난 줄 알았지? 나만 몰랐었나봐. 보고 싶을 줄.
그만 꺼져!
아프다. 언니 나 아프다. 잘 지내. 안 잘 지내. 그렇게 어려운 지 언니 나 내가 느끼는 통증과 너를 원하고 있는 이리 와봐. 이제 언니 행복한 거라니 누가 그래. 씨. 우리 언니는 못 보여줘요. 왜냐면 우리 언니 지금 팬티밖에 안 입고 있어. 이거 어.
잡아, 감자 잡아.
요즘 너는 어떤 줄 아니? 미친놈. <laughs> 왜, 왜, 왜? <laughs> 누구한테 보냈어?
박수 나와, 나와라.
언니가. 아, 아, 씨. 나, 나 지금 다 있잖아. 봐봐. 박수희는 자는 척하고 지연이는 나 버리고 화장실 갔다? 나는 화장실도 찍으러 가지.
야, 수야, 빨리 들어가.
아, 언니, 언니 문 잠갔어. 언니, 자지 마, 나랑 누구랑. 봐봐라, 여기 문이 하나밖에 없는 거 같지?
남양집이냐고 빨리
여기 문이 하나 더 있거든.
엄마.
언니, 문을 열고 자. 내가 연다. 바로 와!
아파로와! 왜 다들 나 버리고 자냐. 난 아직 안 졸리단 말이야. 아, 심심해.
이거 뭐야? 유뚜티비.